안동대학교와 사단법인 경북소프트웨어산업협회는 이십칠일 대학 국제교류관에서 안동대마의 산업화 및 지역산업 활용 방안 워크숍을 했습니다. 이날 워크숍에는 안동대 의류학과 김희숙 교수의 안동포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 등록의 의미와 활용이라는 주제 발표와 안동대 대학원생의 안동포 제품의 스마트 의류 설계 및 활용이라는 주제 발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어 주제 발표 후 사단법인 경북소프트웨어산업협회 김현기회장의 사회로 안동 대마의 산업화를 위한 주제 토론도 이어졌습니다. 워크숍의 주제어인 안동포는 지역에서 생산되는 대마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친환경 전통 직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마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폭넓게 사용된 직물이며 안동포는 안동 지역 특산물로서 단체 표장 등록에도 등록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